여러분은 호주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귀여운 코알라, 쿼카, 그리고 뭐 근육질 캥거루? 뭐 아무튼 지도로 보면 여기 밑에 있는 이곳이 바로 호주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시나요? 호주가 이렇게 따로 있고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섬나라가 아닌가 생각하기 쉬운데 엄연히 여기는 섬이 아니라 대륙입니다. 대륙하면 북미나 유라시아처럼 거대한 땅을 생각하기 쉬운데 오세아니아 대륙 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호주입니다. 그럼 섬과 대륙을 구분하는 기준이 뭘까요? 여기 캐나다 옆에 그린란드가 있는데 이곳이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이고 기준이 됩니다. 그니까 그린란드보다 크면 대륙, 작으면 섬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지도로 보면 사실 별 차이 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세계 지도는 메르카토르 도법이에요. 이 지도의 특징은 양 끝으로 갈수록 왜곡이 심해져서 실제 크기보다 작게 보이죠. 실제 호주의 크기는 생각보다 큽니다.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나라이고 우리가 비교한 그린란드보다 약 세 배나 크죠. 그리고 대한민국이랑 비교하면 약 칠십칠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바로 호주의 인구수입니다. 우리나라 인구수가 약 오천백만 명 정도 되죠. 근데 호주는 이렇게 큰 땅을 가지고 있는데 인구가 겨우 이천육백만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절반 수준이죠. 중요한 건 이곳이 세계 경제력 십삼 위 국가예요. 십이 위 국가가 브라질인데 호주보다 지디피가 조금 더 높죠. 근데 브라질 인구는 이억 천만 명이에요. 호주가 이천육백만 명이니까 인구가 여덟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이걸 다르게 말하면 호주의 이천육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억 천만 명의 사람들과 맞짱 한번 떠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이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호주는 세계에서도 월급을 많이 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강대국이라 부르는 프랑스나 영국, 독일보다 임금이 높아요. 오이시디 평균 임금 순위에서도 구 위를 기록했죠. 우리 대한민국은 여기 십구 위네요. 무튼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한때 호주 워킹홀리데이 가서 농장에서 귤이랑 망고만 따도 우리나라 웬만한 연봉보다 높다는 말도 있었죠. 그럼 이쯤에서 이런 의문점이 들죠. 왜 호주는 인구수도 낮고 저 멀리 외딴 대륙에 따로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부유하게 살 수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민 가고 싶은 나라 이 위로 꼽을 정도로 살기에 좋은 나라라고 말하는 걸까요? 일단 호주하면 식품산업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게 바로 이 소고기죠. 호주는 세계에서 항상 다섯 번째 안에 들 정도로 소고기를 많이 수출하는 나라예요. 배경에는 호주의 지리적 조건을 먼저 봐야 합니다. 일단 아까 호주가 엄청 넓은 대륙이라고 말했죠. 근데 사실 이 중 대부분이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호주가 땅이 워낙 크고 넓다 보니까 대륙의 아래쪽은 남극이 있고 중간은 아열대 고기압, 북쪽은 적도까지 걸쳐 있어요. 그래서 사막부터 온대기후, 열대우림까지 다양한 기후와 환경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호주는 인구 불균형이 굉장히 심한 나라 중 하나예요. 지리가 이러니까 사람들은 해안가에 있는 온대기후에 모이게 되죠.
호주 인구 삼분의 이가 이곳에 살고 있고 호주의 대도시도 다 여기에 있죠. 그와 반대로 나머지 땅은 사막하고 초원이 전체 대륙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호주의 많은 소는 이곳 초원에서 키웁니다. 딱 봐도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호주는 대규모의 가축 농장이 많이 있는데 어떤 농장은 서울의 육 점 칠 배 정도 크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있다고 하죠. 이렇게 넓은 목초지를 활용해서 대량의 소를 사육하고 유통하니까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목초지에 풀어서 사육하니까 호주소가 좀 건강하다는 이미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한미 에프티에이 때 미국소 수입할 때 문제가 좀 많았죠. 공장식으로 사육하는 곳도 많고 광우병 이슈도 있었잖아요. 뭐 지금 미국산 소고기 잘 먹고 있긴 하지만요. 무튼 호주는 이렇게 다량의 목초지를 활용해서 소뿐만 아니라 양이나 다른 가축들도 많이 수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호주의 진짜 강점은 이제부터 나옵니다. 호주는 지하자원이 많습니다. 철광석, 석탄, 원유까지 다양한 자원이 있는데 호주 광산업이 국가 지디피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그중 철광석은 세계 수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호주 철광석이 불순물이 적고 철분 함량이 높아서 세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는다고 하죠. 그리고 다른 나라는 철광석을 얻으려면 지하 깊은 곳까지 파야 해서 개발이 어려운데 호주 철광석은 지표면에 있어서 채굴이 비교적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반도체 이차전지 경쟁 시대라고도 하죠. 휴대폰 같은 소형 반도체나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 때 화합물로 많이 사용되는 게 리튬이에요. 근데 리튬 최대 생산국이 바로 이 호주예요. 전세계 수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우리가 희토류라 부르는 다른 미래 전략 자원 또한 호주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을 압박하고 있는 게 바로 희토류인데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나라로 호주가 떠올라요. 그래서 현재 미국은 쿼드 동맹도 만들어서 호주랑 관계도 만들고 더불어 중국의 일 대일로 정책도 견제하고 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도 호주랑 계속 무역 분쟁만 할 수 없겠죠. 호주 철광석, 리튬, 석탄 같은 재료의 대부분을 중국이 수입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중국도 호주랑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호주가 이렇게 적은 인구에도 많은 아웃풋을 내는 또 다른 이유는 호주의 이민 정책도 관련이 있어요. 원래 호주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땅이었어요. 오스트레일리아라는 뜻 자체도 남부의 미지의 땅이라는 뜻이죠. 이곳에는 원래 원주민들만 살았는데 십칠 세기 영국이 이곳을 점령합니다. 사막도 많고 영국과 꽤 거리도 멀다 보니까 처음에는 여기를 영국 죄수들의 감옥으로 만들어서 사용해요. 그러다 영국에게 뼈아픈 일이 생깁니다. 바로 미국이 전쟁을 통해 독립해버리죠. 당시 미국은 영국에게 꽤 큰 수입원이었어요. 그래서 영국은 미국의 대체제로 호주를 개발하기로 하죠. 십구 세기 중반 이때 호주에서 금광이 터져요. 이를 호주의 골드러시라고도 하는데 호주에 금이 있다고 하니까 이 소문을 듣고 영국의 자본가부터 중국의 광부까지 다양한 계층들이 호주를 기회의 땅으로 여겨 많은 사람들이 유입됩니다. 그때 멜버른 같은 대도시 또한 만들어지죠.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호주는 국가안보와 경제성장을 위해서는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이때부터 대규모 이민 프로젝트를 실행하게 되죠.
전쟁으로 유럽에 생긴 많은 실향자와 난민을 대규모로 받아들이고 영국인의 이주 비용을 당시 십 파운드만 부과하는 정책을 시행하여 이민을 독려했죠. 이런 노력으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이백만 명 이상의 이민자들이 호주에 유입됩니다. 그래서 호주는 최대 다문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호주의 이민 정책은 전문가를 채용하는 데 중점을 많이 두고 있어요. 의사나 엔지니어 같은 전문 인력이 부족할 경우엔 이민 규정을 완화해서 많은 전문 인력을 확보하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간호사와 같은 의학계열, 배관공 같은 엔지니어가 호주 가면 대한민국의 연봉 두 배는 된다라는 말도 있었죠. 뭐 맞는 말이긴 한데 가서 호주 면허증 다시 따야 합니다. 조금 어렵죠. 근데 복지도 좋고 평균적으로 임금을 많이 주다 보니까 호주 영주권을 따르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민자들 비율을 맞추기 위해 정책도 자주 바꾼다고 하죠. 영주권 기준 맞추려고 오랫동안 준비하다가 좌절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호주는 관광지로 발달해 있습니다. 일단 그냥 위치 자체가 너무 좋잖아요. 온대기후라서 날씨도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해안가 주변에 도시들이 위치해 있어서 조금만 밖으로 나가도 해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양 스포츠가 발달하고 그리고 유명한 랜드마크도 있죠. 남호주 쪽으로 가면 국립공원이 많이 있어서 캥거루, 코알라 같은 동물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장점이 많다 보니까 호주의 많은 관광객들이 휴양을 즐기러 오죠. 세계 관광 경쟁력 순위에서도 칠 위를 차지했죠. 그래서 호주 주택시장은 엄청난 호황입니다. 부동산 거래 비용은 호주에 많은 세수를 가져다 주죠. 근데 문제는 중국 같은 거대 자본을 가진 사람들이 호주에 와서 여러 채의 집을 구매해서 임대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 시드니, 멜버른, 퍼스 같은 인기 도시는 주택 비용이 폭발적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천 년도엔 평균 주택 가격이 삼십일만 이천 달러였는데 지금 평균 주택 가격은 백육십만 달러에 해당한다고 하죠. 이십 년 사이에 다섯 배 정도 오른 겁니다. 그래서 정작 진짜 호주인들은 집을 구매하는 것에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집값 문제는 어느 나라나 공통적으로 문제가 있나 보네요. 넓은 땅, 풍부한 자원, 깨끗한 자연. 이처럼 호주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원자재 값이 올라감에 따라서 국제적인 입지 또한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죠. 호주는 오이시디 국가 행복도 순위에서 십이 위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교통도 좋고 치안도 좋고 뭐 케이팝, 김치. 근데 왜 우리나라 순위는 이럴까요? 한국도 살기 좋은데 돈만 있으면.